이렇게 파우치 소개를 해드리려고 파우치를
아니 드는 드는 표정이 <laughs> 드는 표정이 되게 입이 이렇게 돼서.
파우치를 가져왔어요. 뭐 항상 들고 다니지만 제 파우치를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되게 잠깐만, 초점이 잘 안 맞긴 하는데, 아, 나 맞는다, 맞는다.
이걸 눌러.
저 입술이 초점이 안 맞아서 이렇게 멀리서 보니까 되게 명란젓 같네요. <laughs>
저는 또 꽤나 유튜브에서 유명한 다이소 덕후 아니겠습니까? 이 제품도 다이소 거예요. 뭐가 많은데 쏟을까요, 저도? 먼저 이거는 아이오페라고 써있는데 어, <laughs> 이거는 제가 그냥 붙인 거고 여기 안에는 아이오페가 안 들어있고 그냥 제가 좋아하는 것들 있잖아요.
그래미 어워드예요?
그 황정음이 그렇게 쓴다고 하던데? 여기에다 어, 내가 좋아하는 뭐 파운데이션이나 컨실러들 안 쓰는 거, 안 쓰는데 좋은 거 그런 거 여기다 넣어가지고 이거 한번 빨아서 여기다 넣어서 수정용으로 사용을 해줘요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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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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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응, 응.
구멍도 파였어요.
어,
되게 입자도 곱고 네, 이건 거울을 안 써요.
거울 좀 닦으셔야겠네요. 아, 네.
<laughs> 없더라고요. 이 제품이 없고 사은품으로 그냥 그때 한때 반짝 줬던 거예요. 제가 사랑하는 클리오 컨실러 킬커버.
그래. 고수, 고수 동영상에서 얘가 빠지는 거는 못 봤던 것 같아요.
요즘에 이 수정할 때는 킬커버를 잘 안 써주고요. 좀 아까워서 안 써주는 것도 있고 이건 얼굴 전체 도포할 때 발라주고 이 제품은 조-, 뭔가 건조한데 되게 그냥 부분적으로 바르기 좋아서 진짜 조그맣잖아요. 그래서 수정용으로 잘 써요. 뭔가 메이크업 포에버 같은 그런 디자인이야.
어, 맞아. 아까 매폰 줄 알았어.
어. 저도 립을 한 네 개 정도 들고 다니는데 이거는 거의 다 썼고 완전 다.
음.
이거 명수도 선물해줬던 거.
생일날 제가 선물로 받았어요.
뱀파이어 레드 벨 틴트.
네.
이거는 뭐 거의 다 썼으니까 소개 안 할게요. 이건 오늘 바른 거. 되게 진짜 쨍하지?
<gasps> 나, 아, 제가 이거를 원 플러스 원 할 때 이 색깔을 살까 말까 되게 고민을 했었거든요.
음.
그래서 다른 거 샀었는데 제가 주황색 사고 싶었는데 이거 너무 예쁜, 봄이나 여름에 바르기에 되게 좋을 것 같네요.
진짜 여름용이야 이거는.
화사하고. 아, 얼굴 되게 하얘 보이겠다, 이거 바르면.
어, 옐로우 오렌지.
음.
근데 이건 약간 오렌지 코랄이에요.
음흠.
아까 명수가 보여줬던 <clears throat> 그 제품하고 똑같은데, 음, 음.
완전 다르네, 색이. 아까 내 거랑은.
약간 이렇게, 이거는 이렇게 문질러서 볼터치로 많이 써요.
잠시만요. 어,
입술에도 잘 바르긴 하는데 이거는 진짜 볼터치용이야. 너무 예뻐.
예뻐.
그다음에 저는 평소에 들고 다닐 때 어딨지? 어, 이렇게 브러쉬도 들고 다니거든요. <laughs> 저는 평소에 브러쉬도 들고 다니는데 이거는 이것도 다이소 제품인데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근데 이건 솔직히 똥템이거든요. 그러니까 다이소 브러쉬가 똥템이 팔이면 쫀템이 이?
이?
그 정도 있는데 이건 똥템이야 솔직히. 이, 이렇게 까만색 브러쉬는 안 사는 게 좋아요, 다이소에서.
음, 네.
까만색 브러쉬는 되게 까칠까칠한데 이걸 제가 왜 파우치에 넣고 다니냐면 이게 수정할 때 되게 좋아. 눈 밑에 가루 떨어지거나 그러면 이걸로 털어주기 좋고 그냥 막 쓸 수 있어.
음,
이게 되게 조그마니까 블러셔 바를 때 수정 블러셔 할 때 좋아. 블러셔 할 때 그 큰 거 들고 다닐 수 없잖아. 그러니까 되게 수정용으로 블러셔나 쉐딩 할 때도 좋고 아무튼 이건 멀티야. 멀티 브러쉬.
음?
이거는 네, 에스티 로더 샘플인데 진짜 잘 쓰고 있어요.
샘플이네요. 샘플도 오래 써요. 이거 본품같이 생겨가지고.
음, 진짜 이거 뭐지? 튜토리얼에서도 진짜 많이 나오고 진짜 좋아 이거.
제가, 제가 옛날에 공연 한창 할 때 이거를 썼었거든요.
음.
근데 공연할 때 솔직히 진한 화장에다가 좀 땀도 흘리고 그러는데 번지는 일 절대 없고 가루 날림도 없어요.
음. 음. 진짜 최고. 이거는 진짜 최고.
최고예요.
이거는 다 쓰면은 살 거야. 비싸도.
근데 이거는 진짜 많은 사람들도 다 에스티로더에서 가장 유명한 템 중에 하나니까. 에스티로더는 파운데이션과 얘가
음. 진짜 한 올 한 올 올라가. 스틱 제품. 아이브로우 미샤 거. 잘 쓰는 거.
어, 너, 너, 너 몸통 있어서 좋겠다.
어.
저 이거 날라가서 리필 만들고 <laughs> 리필이랑 밑에 거 따로 들고 다녀요.
내가 되게 좋아하는 더 페이스샵 아이라이너인데 더 페이스샵 이거 오토 젤 아이라이너 이거 되게 잘 만들어. 좋아.
어.
이 제품은 카키예요. 요즘에 너무너무 좋아하는 제품인데 다 지워졌어요.
뭐예요?
이게 보브 올리고 펜 아이라이너. 되게 그냥 얇게 잘 발리고 되게 갈색이라서 별로 아이라인 효과가 없겠지 이랬는데 갈색인데 뭔가 자연스러우면서 발색도 잘 되고 어.
음. 생각, 생각보다 보브가 아이라인 제품 잘 만들어.
아, 그냥 스틱 섀도우인데 이거 두 개 다 아니요?
저한테 이거 하나 줬죠? 저 이거 하나 줬어요. 나 이거 있어요.
아, 이거 하나 줬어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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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색.
음.
그냥 이거는
나 이거 너무 좋던데.
좋아?
음.
어, 나도 근데 요즘엔 잘 쓰고 있어. 잡혀?
어, 잡혀. 지금 잡혀. 이런, 이런 펄.
이거는 되게 진주빛 같은 건데 애교살에 바르려고 샀는데 잘 안 써.
음.
그냥 혹시 화장품 별로 없을 때 수정용으로 쓰고 이거는 잘 쓰고 있어.
음.
나도 요즘에. 음영 줄 때 되게 좋고 좋아요.
음. 어, 어디 거죠?
이거는 미샤 거, 이거는 옛 와이이티.
그래, 옛, 어, 옛 거를 제가 선물 받았는데 고수가 하나 줘서 잘 바르고 있어요, 저도.
그 다음에 이거는 명수 선물.
<laughs> 잠깐만.
왜? 왜 선물인 줄 알아?
어, 왜? 왜? 왜?
내가 이거를 요즘에 미샤 원 플러스 원 하잖아.
아, 그래? 나 몰라.
근데 이게 리뉴얼 됐어, 미샤. 근데 이거를 내가 산지 모르고 또 샀어. <laughs> 그래서 너 줘야겠다고 하나 찝어왔어. 오늘 이거를 밑, 밑에 바르려고 딱 꺼냈는데 이게 두 개인 거야. 너가 한번 해봐, 진짜 이거. 만져봐야 돼, 이거는.
이거 매끈매끈한 거 보여?
여기에서 다 보이진 않는데 이 크림 섀도우가요, 이번에 미샤에서 나온 크림 섀도우가 진짜 미끄덩미끄덩하게 나왔어.
아, 대박. 아, 뭐야 이게?
오일리하지, 되게.
아, 진짜 기름져요. 여기 까만색에 묻은 거 보이세요?
어, 어. 근데 이게 진짜 이뻐, 색깔이.
대박. 근데 약간 색깔이 있다.
어. 어, 이렇게 영롱해, 빛이. 되게 잘 발려.
이거 대박이다, 야.
Crease 같은 것도 없어.
야, 이따 미셔 가자.
미샤, 미샤 세일을 노리세요. 최고봉.
자,
다시.
잘 받았습니다.
네, 선물로 줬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지금 여기 보시면 되게 죄송하게 펄이 다 꼈어요. <laughs>
어, 어떡하죠?
죄송한데 이게 펄날림이 대박이거든요? <laughs> 근데 이걸 제가 쓰는 이유가 진짜 한동안 안 썼어요. 진짜로. 이걸 일 년 전에 샀는데 <laughs> 거의 한 번도 안 바르다가 깨졌어요. 그 와중에. 펄이 대박.
오, 왜 이렇게 굵어?
되게 굵고 그냥 피그먼트 같아.
약간, 아, 소금 같은데?
손등에 발라볼까? 이래. 정말 금이야, 금 가루.
어, 그러네. 음식에 뿌려야 될 것 같은데?
그래서 이게 펄날림이 진짜 심한데 어젠가 엊그저껜가? 그때 눈에 한번 발라봤거든? 되게 이쁜 거야, 근데.
어.
똥템이라고 버리지 않아요. 그냥 계속 써요. 어떻게 해서든. 근데 이거는 제가 데일리로 되게 잘 쓰고 있다는 해변에서 코코넛.
아, 해변에서 코코넛.
어, 이거는 좀 국민템은 아니야.
나 그건 줄 알았어. 그, 시럽 빼고 테이크, 아예 저 카페, 카페라떼인가?
음.
몰라, 아무튼.
그게 되게 유명한데 내가 안 산 이유가 뭐냐면 이거를 발색해보고 약간 이렇게 붉은기 돌면서 톤 다운된 갈색이 별로 없어, 진짜.
아.
음영 줄 때 정말 짱짱.
너의 할망구템을 좀 골라봐.
할망구템? 일단 이거.
네 할미템은 킬커버.
일단 킬커버. 근데 제가 컨실러 성애자라서 또 어떤 템으로 갈아탈지 몰라요.
네.
이것도 되게 오랜만에 정착한 템이라서 일단 요 킬커버.
네. 부디 킬커버와 오래오래 행복하시길 바래요.
네. 저는 아, 아 이거 그래.
야, 이거는 빼. 이건 나도 했으니까. 이거 빼.
그러면 그거 빼고 이거.
보브? 아, 그래.
어, 나 요즘에 이거 너무 잘 쓰고 있어, 진짜.
보브.
진짜 데일리야.
오케이.
이렇게.
본의 아니게 올리브영 템들을 다 이렇게 골랐네요.
음.
오늘은 제가 만들어 놓은 저를 위한 최적화된 각도가 아니라서 <laughs> 평소 동영상보다 좀 이상하게 나왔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제 파우치 여러분들이 댓글로 많이 달아주셨잖아요. 파우치 보여달라고. 이렇게 저의 인생 할미템 팔십 세 호호 할머니가 돼서 정말 이 뚜껑을 열 힘이 없을 때까지 <laughs> 저는 쓸 겁니다.
나랑 같이 열어야 돼.
정말 킬커버가 계속 나왔으면 좋겠어요. 이것도 계속 나왔으면 좋겠어요. 진짜로. 감사합니다.
안녕.